라마.
오케이. 이제 죽이자. 이 맵은 적이 안 보여서 별로.
아, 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아, 맞다.
그래서, 어?
증가 탄창 없지. 증가 탄창 없다는 거 깜빡했어.
아, 나도 없어.
어디 갔을까? 어? 오케이. 적배 뚫었다. 뭐, 씨발.
아, 여기 폭발물 제한이 없구나. 아, 그럼 나 잘못 들고 왔다.
포탑 없어?
폭탄, 음, 폭발물 제한방이라서,
아. 오케이. 거기서 시간 좀 뻑이요?
어,
일 대 삼이다.
어?
일 대 삼이야, 일 대 삼.
어, 뭐야, 한 명밖에 없어, 여기?
어. 다 나갔어. 어, 여기 있다.
<laughs>
쟤 나갈 때까지 존내게 때리자. 어휴. 오케이. 잡았어.
총소리가 사방에서 들리네.
음흠. 여기 있다. 나이스 닭을. 중이라 그런가? 좀 끊긴 까는데?
아, 그래?
어. 저희 왼쪽으로 좌측으로 간다. 너한테 간다.
어, 깜짝이야.
어이구.
총을 바꿔주는데 진리가 너무 길어.
오케이, 땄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내가 시간 끌고 있을 테니까. 오케이.
아, 죽었다. 얼. <laughs> 아이고.
어, 뭐야? 와, 마.
바보팅이.
미안해.
오케이. 그래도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있어, 그래도. 좌측에 있네. 따. 마라빠빠. 태어났다. 어디 갔지?
왼쪽에서 보더라.
오케이, 나이스야.
어허.
좋아. 태어났다. 하나, 둘, 셋. 오케이.
헐.
이렇게 무적 삼 초 센 다음에 가는 거지. 태어났다. 저 있다. 따.
너무 기회가 없어.
나나나. 태어났다, 태어났다. 온다. 두 명이다.
어, 두 명. 갑자기 누구 나왔어?
오케이, 다 죽였어. 유유자적인이네.
저기도 탈탈 털리고, 여기서도 털리고.
왕, 죽음.
어, 우리 둘 다 죽었네.
음.
얜 뭐야?
그러게. 샷건 들고 뭐하니?
저기 있네.
어디, 어디.
내 앞에.
너한테 라플 쏜다.
됐다. 보이지?
오케이, 고고.
여기 숨어있구만.
와, 저게 헤드 맞네. 오지는데.
어우.
하필, 하필, 에미사를 가지고 온 애가 있네. 어, 잡았네. 에미사 반찬 많이 뜨는데, 저거. 존나 깜찍한 노래 나온다.
<laughs> 아, 그냥, 아, 신경 쓰지 마. 내 거 아니야.
브금, 브금 보소. <laughs> 그러게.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야.
어, 사람들이 이제야 좀 많이 들어오네.
음.
이래야 좀 할 맛이 나지.
그니까.
아, 까비! 죽었네? 아, 퍼드까지 오고 있다. <laughs>
What the hell?
어, 뭐야, 다 죽었어?
어, 다 죽었어.
헐.
음.
더블 배럴 보소.
D, tactical, 에프에스 이천 tactical에 쳐맞았네. 많이 아프다, 좀.
Help me! 니가 죽으면 어떡하니.
오케이. Let's go. 오케이, good shot. 어, 저기다.
옆에, 옆에!
아, barrel, barrel.
와마!
Shotgun, 존내 아파. 오, 이천 고소. Double barrel.
빨리 죽여주기. <laughs>
어디야, 찡.
오, 돌격 개쩔어.
오케이, 잡았어. Let's go. 오케이, 애들 나간다. <laughs>
어, 뭐야. 다 나갔네?
우리가 엄청난 실력을 보여줘서 그래. 그래서 나가는 거야. 어, 발소리 들린다. <laughs>
아우. <laughs> 진짜 허리야, 이거.
황당하겠다. 황당하겠다. 훅! 뒤에서 훅 치면은 죽지. 이제 너클로 싸워볼까? <laughs> 훈련병이니까 좀 장난스럽게 때려줘야지.
능력당하는 느낌이겠다.
<laughs> 너클로 죽여주겠어. 아이고, 불쌍한 놈들. 나갔다.
다 나갔다.
<laughs> 이게 양악인가?
다 나갔다. <laughs>
음.